대사를 캐릭터로서 캐릭터의 말을 즐기란 말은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어. 예를 들어서 자기 말대로 해가지고 상대를 비웃는다. 그럼 비웃는 거잖아. 그러면 아유 김대리 어 아니면 예를 들어서 미생에서 이제 김희원 캐릭터가 고졸, 야, 야 고졸, 야 나 아기 있는 거 아니야. 너 임마 해가지고 너 고졸인데 뭐 너 영어 잘하냐? 어? 영어 잘해? 이렇게 비웃으면서 즐기면 이거는 비웃다가 아주 잘 돼.
예, 저 그거 있는데요, 조금은.
그런데 문제는 이거야. 자기 말대로 라이프에서 뭐 회의, 의사들끼리 회의할 때 의사가 아니 이거 저, 저, 이, 저 사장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예,
아니 이거 우리가 무슨 집단 행동을 해야죠. 아니 이거 가만히 놔두면 어떡합니까 이거. 자, 이렇게 항의를 했다 해보세요. 그러면 항의하는 연기를 할 땐 당연히 캐릭터는 기분이 나쁘잖아.
예.
근데 어떻게 이 항의하는 걸 즐기냔 말이야. 이때는 즐기는 게 아니라 만끽해야 돼.
만기.
자, 보세요. 우리가 영어로 아마 이걸 cherish라고 그럴 거야. 정확하지 않은데 cherish, 시, 맞을 거야 단어가. Cherish. 만끽하다는 거 아세요? 보세요. 기쁨을 우린 만끽하잖아. 예를 들어서 야, 너 잘됐다. 진짜 축하한다. 야, 자, 기쁨을 만끽해볼게 내가. 야, 축하한다 라든가 비웃음에서 비웃음의 새디즘을 내가 만끽해볼게. 야, 고졸, 너 임마 너 공부나 했냐? 나 너 영어도 못하지 이 자식아. 자, 내가 만끽을 했어 비웃음을. 그러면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 분노, 이건 어, 어떻게 만끽을 해? 신나게 만끽하면 돼. 즉 분노를 풀어버리면 돼. 내가 묻고 싶은 게 있어. 우리가 인간은, 인간 모든 극중 캐릭터는 그 최종 목표는 행복이에요.
예,
그렇지 않아? 인간의 존재 목적은 행복이야. 믿건 말건. 아니 행복이 아니라 뭐 나는 뭐 영적 깨달음인데요. 그건 영적 행복이 목표인 거지. 모든 캐릭터는 행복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 라이프란 드라마에서 갑자기 갈등이 들어와.
예,
이, 의, 이 병원의 의사들이 평화롭게 진료해서 잘 먹고 잘 살고 좋은 일을 하고 해야 되는데 극중에서 조승우 사장 캐릭터가 들어와서 갑자기 부당한 구조조정을 해서 종합병원에서 의, 의, 저 응급실도 없앤 상황이 돼버려. 그러면 이 의사는 행복을 침해당한 거죠.
네, 네.
그렇잖아. 근데 우리가 일상이라면, 현실이었다면 이거 그냥 소극적으로 에이 그럴 수도 있지 내가 참아야지 이럴 수도 있어. 근데 극중인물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항상 즐기고 만끽하는 존재들이야. 근데 이걸 방해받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분노가 나타났잖아. 분노. 화났잖아. 자, 화나면 극중 캐릭터는 행복을 위해서 이 화를 없애야 되지. 화풀이라는 거야. 화를 신나게 풀면 지금 당장은 화가 어, 다는 안 사라지겠지만 결국은 행복하게 된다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네네.
그러기 때문에 싸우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돼? 자, 그래서 분노를 만끽하는 거지. 말하자면 화풀이 하는 거지. 아니, 아니 어떻게 종합병원에 응급실도 없습니까 이거? 아니 그럼 앞으로 병원 어떻게 할 건데요? 아니 이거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진, 막 적극적으로 화낼 수밖에 없는 거지. 왜? 그래서 배우는 이 분노조차도 좋은 의미에서 만끽해줘야 돼. 왜? 이 분노를 신나게 만끽해야 얘가 행복에 대한 욕망이 있다는 걸 관객에게 보여줄 수 있어. 우리가 비극이건 로코건 멜로건 그렇잖아요? 우리가 로코건 처음부터 비극적으로 연기하는 경우, 경우가 있어. 연극 배우들 초보를 시키면. 특히 연극 위주의 연기 훈련만 뭐 학생들을 시키면.
예.
그러면 보면 그냥 로미오 그대는 왜 로미오인가요? 이러면서 이미 독약 먹고 죽을 거 알고 있어. 근데 제대로 된 배우라면 뭐야? 로미오 그대는 왜 그런가요? 하면서 답답해서 테라스에서 한을 푸는 걸로 해석을 하는 거지. 근데 훈계하다는 맞는데, 아니 훈계하다가 정확히 맞아. 근데 주의해야 될 거는 상대가 학생이나 나의 후배는 아니기 때문에 어쨌건 상대를 따지듯 조롱하듯 훈계하다 하는 게 나아. 왜냐하면 훈계하다로 해버리면 훈계하다 맞아요. 이 내용 다 교훈적이고 상대의 선악을 따져주는 말이니까 그건 무조건 훈계하다거든. 티치가 되는 거야. 훈계하다인데 훈계하다로 가, 가버리면 위험해. 사적인 동사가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 사적이란 건 뭐냐면 프라이빗이란 건 뭐냐면 훨씬 더 못된 거. 그러니까 훨씬 나의 욕망. 대표적인 게 증오나 짜증이겠지. 그럼 한석규는 훈계를 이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상대가 어이가 없어서.
네.
그러니까 나 김사부는 상대 행동이 어이가 없어서 그런 거야. 인간적으로 불쌍하기도 하고 이해도 안 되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 비웃듯 꾸짖듯 훈계하다가 되겠죠. 비웃듯 훈계하다. 뭐 꾸짖듯이 훈계하다. 그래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목표 동사는 훈계하다가 맞아요. 근데 훈계하다 하나만 갖고는 안 돼. 그건 마치 그림을 그릴 때 아 요건 노, 빨강색 칠해야지. 빨강색. 아 요건 파랑색. 그러면 이건 초등학교 일 학년 그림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빨강색이다 좀 왜 아니 화가들 있잖아. 그 약간 노란색도 섞어 하얀색도 섞어가지고 적절히 자연색으로 배합해서 약간 농도 조절을 하잖아.
네.
그것도 마찬가지야. 이걸 훈계해버리면 그냥 훈계 드라마가 되니까 상대를 어, 조, 어, 기분, 얘는 되게 싫어할 거 아니야, 어쨌든.
네.
그리고 지금 얘가 싫어하는 감정은 뭐야? 상대에 대해서 엄청 짜증났겠지.
네.
그럼 짜증, 짜증 풀며 훈계하다. 짜증내도 훈계하다. 오케이?
네.
그래서 앞으로 목표 동사의 요령은 목표 동사를 딱 쓰시면 그 앞에다 부사를 쓰세요. 부사 알죠? 부사.
네.
자기 영어 잘하지?
영? <laughs> 네.
Adverb라고 하죠. 부사. 부사.
그러니까 부사를 넣어달라고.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저, 저, 저 보시고. 내가 더, 다 알고 있다는 듯이, 다 보인다는 듯이 이렇게 상대를 쳐다보면 돼. 그러니까 실제로 상대를 쳐다보라니까. 실제로 절 쳐다보셔도 되고, 자, 허공을 쳐다봐도 되고, 우리 정규 수업할 때 상대 쳐다보거든요. 그래서 어차 허, 근데 허공을 쳐다봐야 되는 경우도 있어, 촬영장에서. 특히 오디션장에서 심사원 보지 않는 게 나으니까 심사원 눈높이보다 하나, 주먹 하나 높이 위로 여기를 보시고, 여기서 상대 배우는 누구예요? 실제 장면에서?
이 상대 배우
조연, 조연 배우세요? 누구야?
제가 알기로는 네, 그 역할에 이제 만 나- 역할만에만 나온
모르죠? 예, 예. 어, 그러니까 좋아. 얼굴은 기억나잖아, 어쨌건. 뭐 그분 생각해도 되고, 아니면 정말 나이대 뭐, 뭐 조진웅이니 류준열이니 자기가 알고 있는 유명 배우도 얼굴 생각해도 돼. 배우 얼굴을 생각하는 게 좋아. 가상으로 할 땐 뭐 아버지니 뭐 아는 사람 실제 이런 걸 떠올리면 사적 감정이 들어오니까 그건 절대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건 허공을 볼 때 실제 그 사람을 떠올리는 훈련을 해줘야 돼. 그래서 시선이 딱 고정돼야 돼. 우리가 현실에서 상대방 눈보다 왔다 갔다 하잖아. 이게 자연스러운 거야. 그런 연기에서 일단 딱 눈을 보면 눈을 딱 이렇게 정확히 봐야 되거든. 그 눈을 고정해서 보시고, 눈을 고정해서 보시고, 그 다음에 어, 자기 말대로, 자, 목표 동사는, 자, 표정은 내가 다 알고 있다는 듯이, 그러니까 마치 상대를 어, 정신을 발가벗기겠다는, 신랄하게 내가 너의 모든 속셈을 다 안다는 식으로 냉혹하게 상처 주다, 다 알고 있다는 거야. 상처 주다 표정이 되겠죠? 그리고 목표 동사는 뭘까요? 어쨌건 이 말을 들 하는 이유가 뭘까요? 오케이, 진실을 자백받다야? 고백받다야? 아니면 진실을 확인하는 거야? 맞아? 아, 확인할 수도 있지. 진실을 확인하다? 상대에게 어, 진실을 제시하다가 되겠지. 그럼 제시해서 상대 반응을 보다 정도가 되겠지. 반응을 보다가 난 맞, 맞을 것 같아. 그러니까 제시해서, 증거를 제시해서 아무렇지도 않은 듯 그래서 반응을 보는 눈빛이 중요하죠. 그렇죠? 왜냐면 내가 다 얘 속성을 알고 있고 얘 잘못을 알고 있는데 일부러 팩트만 제시해서 상대 표정이 어떻게 변하나, 네가 미안해 하나 아니면 네가 알고 있나 확인하다도 되겠지. 표정을 확인하면 돼. 자, 표정을 확인하다로 가보시자고 한번. 자, 상대 보시고 지금보다 목소리 크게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음을 한음으로 하셔야 돼요. 뭐뭐뭐 이게 계속 나오세요. 좋은데, 근데 좋은데 음을 좀 낮추시면 안 돼. 신정현 씨야말로 이러면 너, 너무 자기도 힘드시니까 신정현 씨야말로 여기 왜 오신 거죠? 음을 낮추면서, 음을 낮춰서 최대한 편하게 해보세요. 신정현 씨야말로 이러면 자기가 너무 힘들어.
그럼 낮추면서 좀 이렇게.
어, 낮추면서 배로, 배로, 그러니까 배꼽 아래 배로 큰 소리 하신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복식호흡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니, 신정현 씨야말로 여기 왜 오신 거예요? 이렇게 내가 너 뻔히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신정현 씨가 이러면, 자, 입과 목에 너무 힘이 들어가면 이 입과 목, 특히 이 목이야말로 내 연기를 정확하게 점검하는 일종의 이게 계기판이야. 그러니까 목에 너무 힘이 들어간다, 이런 볼륨을 잘못 잡은 거야. 자, 목은 그냥 통로로만 사용해야 돼. 어디서? 폐지만 정확하게 배꼽 아래 이, 이 복식, 이 아래 배로.
정말 배꼽에서 소리가 나온다고 상상해도 돼. 그래야 음이 낮춰져요. 지금 너무 올라가 있어. 자, 낮춰서.
네.
근데 너무 힘 안 주셔도 돼요. 너무 너무 자기가 힘들어하잖아. <laughs> 숨, 숨을 신정혜 씨야말로 하다가 숨 다, 다 써버렸어.
아, 이게 뭔가 내가 소리를 크게 내야지 이런 이런 생각.